이어서 만 사천의 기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반 구조에 대해서는 조직 프로세스에서 나타나고 있는 제품 서비스의 적합성과 그리고 필요한 자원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투입을 하고, 두 번째 공정, 세 번째 산출이라고 저는 정했는데요. 투입에는 사람과 설비와 인원, 그리고 작업 방법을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또 환경 측면을 놓고 봤을 때는 산출되는 것들이 대기오염, 수질오염, 폐기, 소음, 진동, 그리고 기타 등을 나눌 수가 있겠죠. 그로 인해서 그와 같이 인풋과 설비 포획법으로 또 환경관리가 끝나고 나는 상황에서 우리는 아웃풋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아웃풋에서 나타나는 것은 어떤 것을 볼 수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사회적 개념을 놓고 봤을 때에는 어떻게 보면 온도와 또 비가 많이 온다든가 눈이 많이 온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환경적인 측면이지만 사회적인 측면을 보면 매우 혼란스럽게 나타날 겁니다. 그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보면 스트레스가 받게 되고 극한 피로하게 되고 그와 같은 내용이 정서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로 물리적입니다. 물리적은 날씨가 추우면 옷을 많이 입어야 되고 더우면 에어컨을 많이 가동해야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들은 모든 것들이 프로세스 운영에 환경 측면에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을 하나하나 언급할 수밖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와 같은 내용을 인적 자원에서 하나를 풀어보면 제품 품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업무는 대부분 다 환경과 안전과 보건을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들은 적절하게 변수를 정해놓고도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그로 인해서 우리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과 기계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작업 방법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사람은 오래 다닐 수 있고 또 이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사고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기계는 오래 사용할 수도 있지만 고장날 수 있습니다. 재료는 오랫동안 거래할 수도 있지만 거래 중단될 수 있고 때로는 거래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우리가 아무리 좋은 방법을 선택했다 할지라도 방법에 따라서 오차가 생기고 그에 따라서 경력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ISO 만 사천일에서 환경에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을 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